봄 십칠. 생각 돌아봄 공부의 길. 봄 십칠. 생각 돌아봄 공부의 길. 생각이 일어나면 생각에 사로잡혀 끌려다니는 생각의 노예 신세를 청산하고 생각을 내려면 내고 내지 않으려면 내지 않고 생각을 놓으려면 놓고 생각을 돌리려면 돌릴 수 있는 생각의 주인이 되는 길은 생각을 돌아보며 유일무이한 처방전이다. 그렇게 쉬운 길이 바로 가까이 있는데도 왜 그렇게나 멀리 돌아온 것일까? 참으로 의안이 벙벙하다. 자기의 생각을 돌아보면서 동시에 눈앞에 전개되는 사물을 바라봄이 가능할 때 우리는 상대계에서 절대계로 차원이 이동한다. 생각에 의존하던 물리적인 파워는 여기서 법이 주도하는 영적인 파워로 변한다. 시간 공간에 한정된 물리적인 힘이 아니라 시간 공간을 통합한 무한하고 영원한 영적인 힘이 주체가 되면 만물의 영장이 되고 우주의 주인이 된다. 이렇게 되어야 삶과 죽음의 문제가 해결된다. 이렇게 되어야 진실과 허위의 문제가 서로 상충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야 의식과 무의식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제 제로와 일이 이끌던 이진법 시대는 가고 제로이면서 일인 일진법 시대가 오고 있다. 여기에서 차원이 달라지고 가치가 달라지고 서술이 달라진다. 보는 자와 보이는 자와의 합일로 영적인 탄생이 되면 공간적으로 무한하고 시간적으로 영원한 주체가 된다. 생각 돌아봄 공부의 길은 만유인력의 법칙에 따른 상대적인 자기 성장 프로그램이며 무한하고 영원한 절대자가 되는 인간 완성 프로그램으로 우리들의 희망이요 비전이다. 생각을 방출함이 입자이면서 파동인 빛이다. 이때 돌아봄의 힘으로 생각의 속도를 따라잡은 다음 지속적으로 끌어당겨 제자리에 돌려 회수하는 가운데 시공의 힘 현상이 생기면서 순차적으로 점, 선, 면, 공간, 시간 등의 다차원의 창조와 운행이 이루어지고 만능 만등이 나온다. 그러므로 무한하고 영원한 영적인 파워는 각 개인의 의식 수준 곱하기 늘봄, 돌아봄, 바라봄의 제곱이므로 돌아봄 공부를 하면 무한대로 성장하는 길이 열린다. 봄 십칠. 생각 돌아봄 공부의 길. 봄 십칠. 생각 돌아봄 공부의 길. 생각이 일어나면 생각에 사로잡혀 끌려다니는 생각의 노예 신세를 청산하고 생각을 내려면 내고 내지 않으려면 내지 않고 생각을 놓으려면 놓고 생각을 돌리려면 돌릴 수 있는 생각의 주인이 되는 길은 생각을 돌아보며 유일무이한 처방전이다. 그렇게 쉬운 길이 바로 가까이 있는데도 왜 그렇게나 멀리 돌아온 것일까? 참으로 의안이 벙벙하다. 자기의 생각을 돌아보면서 동시에 눈앞에 전개되는 사물을 바라봄이 가능할 때 우리는 상대계에서 절대계로 차원이 이동한다. 생각에 의존하던 물리적인 파워는 여기서 법이 주도하는 영적인 파워로 변한다. 시간 공간에 한정된 물리적인 힘이 아니라 시간 공간을 통합한 무한하고 영원한 영적인 힘이 주체가 되면 만물의 영장이 되고 우주의 주인이 된다. 이렇게 되어야 삶과 죽음의 문제가 해결된다. 이렇게 되어야 진실과 허위의 문제가 서로 상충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야 의식과 무의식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제 제로와 일이 이끌던 이진법 시대는 가고 제로이면서 일인 일진법 시대가 오고 있다. 여기에서 차원이 달라지고 가치가 달라지고 서술이 달라진다. 보는 자와 보이는 자와의 합일로 영적인 탄생이 되면 공간적으로 무한하고 시간적으로 영원한 주체가 된다.
생각 돌아봄 공부의 길은 만유인력의 법칙에 따른 상대적인 자기 성장 프로그램이며 무한하고 영원한 절대자가 되는 인간 완성 프로그램으로 우리들의 희망이요 비전이다. 생각을 방출함이 입자이면서 파동인 빛이다. 이때 돌아봄의 힘으로 생각의 속도를 따라잡은 다음 지속적으로 끌어당겨 제자리에 돌려 회수하는 가운데 시공의 힘 현상이 생기면서 순차적으로 점, 선, 면, 공간, 시간 등의 다차원의 창조와 운행이 이루어지고 만능 만등이 나온다. 그러므로 무한하고 영원한 영적인 파워는 각 개인의 의식 수준 곱하기 늘봄, 돌아봄, 바라봄의 제곱이므로 돌아봄 공부를 하면 무한대로 성장하는 길이 열린다. 봄 십칠. 생각 돌아봄 공부의 길. 봄 십칠. 생각 돌아봄 공부의 길. 생각이 일어나면 생각에 사로잡혀 끌려다니는 생각의 노예 신세를 청산하고 생각을 내려면 내고 내지 않으려면 내지 않고 생각을 놓으려면 놓고 생각을 돌리려면 돌릴 수 있는 생각의 주인이 되는 길은 생각을 돌아보며 유일무이한 처방전이다. 그렇게 쉬운 길이 바로 가까이 있는데도 왜 그렇게나 멀리 돌아온 것일까? 참으로 의안이 벙벙하다. 자기의 생각을 돌아보면서 동시에 눈앞에 전개되는 사물을 바라봄이 가능할 때 우리는 상대계에서 절대계로 차원이 이동한다. 생각에 의존하던 물리적인 파워는 여기서 법이 주도하는 영적인 파워로 변한다. 시간 공간에 한정된 물리적인 힘이 아니라 시간 공간을 통합한 무한하고 영원한 영적인 힘이 주체가 되면 만물의 영장이 되고 우주의 주인이 된다. 이렇게 되어야 삶과 죽음의 문제가 해결된다. 이렇게 되어야 진실과 허위의 문제가 서로 상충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야 의식과 무의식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제 제로와 일이 이끌던 이진법 시대는 가고 제로이면서 일인 일진법 시대가 오고 있다. 여기에서 차원이 달라지고 가치가 달라지고 서술이 달라진다. 보는 자와 보이는 자와의 합일로 영적인 탄생이 되면 공간적으로 무한하고 시간적으로 영원한 주체가 된다. 생각 돌아봄 공부의 길은 만유인력의 법칙에 따른 상대적인 자기 성장 프로그램이며 무한하고 영원한 절대자가 되는 인간 완성 프로그램으로 우리들의 희망이요 비전이다. 생각을 방출함이 입자이면서 파동인 빛이다. 이때 돌아봄의 힘으로 생각의 속도를 따라잡은 다음 지속적으로 끌어당겨 제자리에 돌려 회수하는 가운데 시공의 힘 현상이 생기면서 순차적으로 점, 선, 면, 공간, 시간 등의 다차원의 창조와 운행이 이루어지고 만능 만등이 나온다. 그러므로 무한하고 영원한 영적인 파워는 각 개인의 의식 수준 곱하기 늘봄, 돌아봄, 바라봄의 제곱이므로 돌아봄 공부를 하면 무한대로 성장하는 길이 열린다.